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덱은 바로 요 무덤덱인데, 요 무덤덱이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있는 덱이에요. 지금 보시면 요게 4스펠 덱이죠. 4스펠 덱이라 조금 효율이 떨어질 순 있는데 순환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걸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덱의 난이도는 별 3개 반으로 굉장히 쉬운 편이고, 파괴력은 별 4개, 그리고 수비력은 별 5개예요. 덱의 약점으로는 머스킷병, 같은 맘무덤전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운영하는지 경기 영상 보면서 확인하세요. 이게 기본적으로 4스펠 덱이라서 처음에 시작할 때 조금 선패가 꼬일 수가 있어요. 선패가 꼬이는 경우에는 통나무 뭐 이런 거 굴려주시면 되거든요. 야, 이거 뭐야, 벌룬하고 지금 광부 들어오는데 요거는 기다렸다가 이렇게 토네이도로 땡겨줍니다. 데스 데미지 안 입죠 이러면은. 1법까지 나왔는데 일단 상대방이 뭐 라벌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광부가 들어갔으니까. 아, 저 1법 한 마리가 지금 <laughs> 다 잡았는데 이거 일단 통나무 굴려주면서, 자, 무덤 타이밍은 굉장히 신중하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이죠. 들어가면서 독 깔아주면은 저 매미까지 잡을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야, 이거 매나벌룬이구나. 이거 제가 어제 소개해드린 그 매벌 덱이죠. 그 덱이랑 굉장히 지금 비슷한 것 같은데 그냥 그 덱 같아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야, 요거 매미 놓고, 야, 큰일 났다 이거. 야, 씨. 이거 토네이도 좀 기다렸다가, 와, 이거 메가나이트 체력이 너무 많다. 와, 상대방 진짜 이거 인성질까지 지금. 이거는 제가, 와, 이건 이기고 싶은데요. 아, 잘했어요. 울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요거는 제가 반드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방이 저렇게 벌룬이랑 메가나이트가 있으니까 한번 수비 후에 이제 들어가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참 무덤이 지금 데미지를 주기가, 근데 저게 아마 one spell일 거예요. 감전 one spell이라서. 자, 요거 오른쪽 들어가면서 요거 왼쪽 지금 깔끔하게 수비해야 되거든요. 오른쪽에 독마법까지 쓰면서 지금 못 부시면 미래가 없어요. 자, 요거를 어떻게 수비하냐. 침착하게 토네이도로 한번 끌어주고 얼법 놓아주면서, 좋았죠. 지금 수비 완전하게 깔끔하게 성공했고 오른쪽 날렸어요. 상대방 이제 막 화나는 표정 짓고 있는데, 자, 들어갑니다. 오른쪽 그냥 주고, 이게 상대방이 지금 one spell이라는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유닛들을 좀 뭉쳐서 놔도 상관이 없어요. 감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수비를 성공할 수 있었던 거죠. 상대방이 뭐 fireball이나 독 같은 스펠이 있으면은 정말 힘든데, 자, 침착하게 똑같이 수비하면 돼요. 토네이도로 당겨주면서 얼법으로 얼려주면은, 자, 끝났죠? 오케이, 막았고, 아, 이거 얼음골렘 잘못 놨는데, 자, 무덤 깔아주면서 가운데에 얼법 들어가주면서 데미지가 지금 좀만 더, 아, 저 메가나이트가 진짜 무덤을 생각보다 잘 막네요. 자, 이번에 또 수비를 한번 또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이 벌룬만 조심하면 돼요. 그냥 광부 자르고 얼굴 놓으면서 어그로 끌어주고 토네이도. 이게 진짜 벌룬 덱한테 강하거든요. 제가 처음에 조금 대처를 잘못해서 좀 경기가 힘들어졌는데 벌룬 덱 진짜 잘 잡는 덱입니다. 이게 무덤인데 라벌도 괜찮게 상대할 수가 있어요. 자, 무덤 들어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 이거 못 막지? 자, 이제 아까 당했던 그 인성질 갚아줘야죠. 어? 아주 그냥 타워 하나 아작내고도 막 잘했어요, 막 멋진 한 판이군요 하면서 막 웃고 그냥 떠들고. 요거는 제가 인성질 10배로 갚겠습니다. 자, 벌룬 침착하게 메가나이트도 얼굴로 이렇게 막아주면은 쉽게 막을 수 있어요. 그쵸? 수비가 끝내주죠. 이 덱이 진짜 수비가 기가 막힌 덱이에요. 순환도 빠르고. 자, 끝내러 갑니다. 이번엔 진짜 끝날 것 같아요. 뭐 안 끝나면 독 한 번 더 쓰면 되죠 뭐. 안 끝나나? 끝났죠. 이거 통나무 한 번 굴리면 끝났는데 마음껏 웃고 떠들고 하면서 통나무로 마무리. 어디서 지금 아까 자기가 이긴 줄 알고 인성질 엄청 했죠 상대방. 이러면은 해골 무덤을 먼저 설치해주거나 이제 얼음골렘 내주는 게 좋은데, 해무 먼저 이렇게 강에서 3칸 밑으로 떨어뜨려서 지어야 돼요. 그래야지 호그라이더나 이제 배틀림 같은 게 왔을 때 그 타워로 안 가고 저 해골 무덤으로 갑니다.
야, 이거 고블린갱을 지금 반사경을 써가지고 한 번 더 들어왔죠? 지금 반사경 덱인데, 뭐지? 고블린통 반사경인가? 아, 이거 페카네. 자, 독마법까지 쓰겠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 독마법 괜히 썼네? 아, 요거 제가 독마법을 굳이 안 썼어도 되는 상황인데, 요거는 제가 실수했어요. 저렇게 굳이 미리 독을 쓸 필요가 없었는데 사실 좀 오바를 했습니다. 그래도 뭐 데미지 지금 많이 들어갔고 요거 수비만 잘하면은 이득 본 거거든요. 자, 얼법 넣고 토네이도로 해무 살려주면서 그래야지 이제 또 페카를 잡거든요. 지금 저 용광로 고블린통 덱이에요. 저거 고블린통 덱이 확실합니다. 반사경 들어간 고블린통 덱이고, 보통 기존의 무덤 덱이라면은 저 덱한테 굉장히 힘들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요 새로운 무덤 덱은 굉장히 수비가 좋기 때문에 통나무까지 들어있죠. 게다가 그러니까 고블린통 덱한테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이제 무덤하고 또 독마법 들어갈 준비할게요. 이렇게 항상 무덤이랑 독은 세트로 들어가 주셔야 효율이 좋아요. 아직 독, 오케이. 고블린갱 나왔으니까 독마법 깔아준 건데, 방금도 사실 독마법 안 깔았어도 됐죠. 자, 침착하게 아까랑 똑같이 수비하면 됩니다. 또 해골무덤 깔아주고, 자, 또 미니언 패거리 오면은 이번엔 고블린통 막아주고, 페카는 뭐 그냥 아무것도 안 돼요. 저 해골무덤 하나에. 자, 이번엔 토네이도로 수비 깔끔했죠. 자, 로켓도 있을 텐데 뭐 로켓 쏴봤자 그 반사경까지 합쳐서 로켓 쏴봤자 엘릭서 코스트 많이 빠지기 때문에 반대쪽 들어가면은 이기거든요. 자, 요거는 아까랑 똑같습니다. 같은 패턴이죠. 요 독마법까지 그냥 깔아줄게요. 깔아주면서 어쨌든 버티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그쵸? 끝났어요. 요거는 뭐 질 수가 없습니다. 자, 요렇게 플레이해 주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요런 경우 지금 선패가 완전히 낼 게 없죠. 메가미니언 내면 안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 통나무 굴려야 돼요. 좀 기다렸다가 뭐 프린세스 같이 이렇게 잡아서 조금 손해를 보는 것 같긴 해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요거 토네이도 땡기면서 킹타워 열어주고, 자, 상대방이 지금 프린세스랑 호그라이더 덱인데 얼굴까지 그 뭐냐 미니페카 덱 같은데 그 호그로켓 덱 있죠? 아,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박쥐까지 있는 거 보니까 저 덱이 순환이 굉장히 빨라서 상당히 까다로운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요 무덤 덱도 순환이 굉장히 빠릅니다. 상대방 로켓 빠졌죠? 로켓 빠진 타이밍에 상대방이 무리했거든요? 자, 이거 통나무 굴려주면서 오케이, 상대방 로켓으로 재미 봤지만 저는 무덤으로 더 재미를 많이 봤어요. 데미지 더 많이 줬죠? 자, 이것도 호그라이더 들어올 거 조심해야 돼요. 상대방이 제가 토네이도가 있다는 걸 알고 이제 호그라이더를 무리해서 공격하지 않고 지금 로켓질을 하는데 뭐 좋은 판단이에요. 저게 맞는 판단이고. 자, 요거 얼법 이렇게 되면 또 로켓 쓸 것 같은데 한번 로켓 유도해 볼게요. 로켓 쓸 것 같은데 안 쓰나? 그쵸, 쓰죠. 자, 로켓 쓰죠. 로켓 빠진 타이밍에 요건 제가 일부러 로켓 유도한 거거든요. 타워 체력 주고 엘릭서 이득 본 다음에 독마법이랑 요렇게 들어가면은 제가 더 큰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그쵸? 나이스죠? 요거는 제가 딜교에서 완전히 이득을 받고, 그러니까 상대방이 로켓을 저렇게 얼법에 쓰면은 3코스트를 손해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무덤을 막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이제 힘들 수밖에 없어요. 이거 얼법 사거리 닿나? 닿는다. 다행이다. 이렇게 푸세 잡아주고, 자, 이제 안되니까 로켓질 해서 안되니까 호그라이더 들어오죠. 근데 뭐 호그라이더 들어와도 뭐 답이 없어요. 자, 반대쪽 찔러 주겠습니다. 박쥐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저게 무덤을 막을 게 박쥐밖에 없어요. 자, 왼쪽도 데미지 지금 많이 들어가죠, 지금. 그러면서 오른쪽 오케이, 박살내고. 너무나도 경기가 지금 유리해요. 뭐 호그라이더 덱 같은 경우는 뭐 힘듭니다. 요 덱으로 그 머스킷이 들어간 순환 호그 덱은 요 덱으로 조금 힘들 수가 있는데, 머스킷이 없는 그냥 호그라이더 덱은 요 덱으로 굉장히 쉬워요. 그냥 요런 식으로 압도적이죠. 자, 일단 요러면 해무 설치해주고, 야, 이거 뭐지? 배틀램? 배틀램 일단 저거는 이래서 강에서 3칸 밑에 제가 해무 설치하는 거예요. 자, 무덤 들어갑니다. 얼굴 무덤 들어가면서 독마법까지 대기.
자, 도둑 나왔으니까 독마법 깔아주고, 그 강에다 이런 식으로 세 칸 밑에 설치하는 이유가 이제 반대편에 배틀램 같은 호그라이더 이런 게 들어와도 어그로가 끌려요. 그래서 반드시 강 세 칸 밑에 지어야 합니다. 자, 데미지 제가 지금 뭐 많이 줬죠? 요 정도면은 한 600 정도 들어갔는데 괜찮습니다. 엘릭서 뭐 손해본 것도 아니고. 아, 이거 정제소, 아, 이거 삼총사 덱인데 배틀램 삼총사 덱이죠. 아, 요거 지금 상황이 안 좋은데 지금 빠르게 패순환시켜서 무덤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요거 좀 기다렸다 독마법 될 때 무덤 설치하면서 독마법이랑 같이 삼총사까지. 야, 요거 지금, 아, 요거 좀 느낌 안 좋은데. <laughs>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긴 해도 이러면 또 상대방 정제소 하나 더 지어버리면은 제가 진짜 힘들거든요, 또. 아, 요거 해무까지 늦었어. 이거 차라리 그냥 해무 짓지 말았어야 됐는데, 이러면 상대방 정제소 늘릴 거거든요. 큰일 났다 지금. 이게 삼총사 덱을 상대할 때는 1분 타이밍, 그러니까 엘릭서 2배 타이밍 전까지 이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줘야 돼요. 그 다음부터 이제 수비만 하면서 버티기 모드로 들어가야 되는데, 야, 요거 무리했다가는 아작 나거든요. 천천히 할게요. 얼법 뒤에서 꺼내주고 삼총사 나왔죠? 토네이도로 모아주고, 자, 요런 식으로 수비하셔야 돼요. 그 뒤쪽에서 토네이도로 한 방향에 모아주고 독마법으로, 요러면 제가 엘릭서 이득 굉장히 많이 보죠. 게다가 정제소까지 견제해서 좋았어요. 제가 무리해서 공격 안하고 한번 수비 잘했죠. 자, 해무 지어주고 토네이도로 땡겨주면서 매미 살려주고, 자, 삼총사 계속 들어오는데 독마법 계속 써주시면 됩니다. 굳이 무리해서 무덤 안 들어가도 돼요. 무덤 무리해서 들어갔다가는 그냥 아작납니다 진짜. 자, 얼법 놓고 왼쪽 집중할게요. 해무 깔아주고, 아, 저 아스가 지금 다 잡아버렸죠? 토네이도까지. 오케이, 수비 성공했고 침착하게 기회를 노려야 됩니다. 이거 무리하면 안 돼요 절대. 자, 독마법도 이런 식으로 천천히. 자, 왼쪽 집중해야 돼요. 해무로 막아주고, 자, 얼법 놓고, 오케이, 수비 성공했죠 요거는.
저 독마법 통나무에 끝납니다. 이제 마무리. 벌써 체력이 저렇게 됐네요. 그냥 저는 독마법 쓴 거밖에 없는데 침착하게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무덤덱, 요즘 가장 핫한 무덤덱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 무덤 유저이신 분들은 이 덱 꼭 한번 써보는 거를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